화면 중앙으로 돌리고요. 아니 무슨 두 번째 세상이에요. 이거 버그로 터진 거잖아. 이건 아니 세계가 만들어지기도 전에 터졌죠? 아, 이거 아닙니다. 이거는 두 번째 세상은 아니에요. 조쿠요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오케이. 딱 필그림 골라져 있네. 오케이. 뭐, 두 개가 적당한 거야? 네 개에다가 노멀로 하자. 자, 출발.
Have you stood
오케이, 이거 봤죠? 어, 이거 잘 나오잖아요. 오케이. 음, 갤럭시 맵. 일 번. 우리 홈 시스템. 이게 컨트롤 배너. 음흠. 오케이. 스타 시스템을 이제 정복함으로써, 그러니까 이 시스템의 별 중에 하나만 정복이 돼 있는 거죠, 지금. 네 번째, 사 번. 아, 별들은 이렇게 연결이 돼 있고. 오 번, 요 flag, 요 깃발은 뭐냐. 아, 첫 번째로 이걸 발견하는 사람은 여기에 그 이벤트를, 발견 이벤트를 보고 무슨 보너스를 받을 수 있다 이거죠. 그러니까 아직 발견이 안 된 행성들을 표시하는 거네요. 그러니까 중요한 이벤트 발생했을 때 이게 나타나고, 아, 예, 문명이랑 똑같은 거네, 이거는. 파베로님 어서오세요. 칠 번 오토사이클. 아, 이것도 문명이랑 비슷한 거고. 팔 번. 그치, 이것도 문명이랑 비슷한 거고. 구 번은 end turn. 뭐 이거는 설명할 필요가 없고. 오케이, 끝. 기다려봐. 내가 뭐 하면 되니? 내 함대가 이건데.
어허. 함대가 있다 이거죠. 이 지점에. 각각 함대의 자, 자세한 사양을 볼 수 있고. 예, 정찰을 보내야죠. 오케이. 아, 여기로 오른 클릭을 하면 보낼 수 있다. 예. 아, 행복도를 안 떨어뜨리는 행성 위주요. 네, 고맙습니다. 음흠. 이건 침략. 이거는 뭐야, 정찰선이야 이거? Truth Seeker. Truth Seeker는 뭐고 Missionary는 또 뭐야? 어떤 게 정찰선입니까? 어떤 게 정찰선이에요? 보내봐. 야, 가라니까? 가라고. 가봐. 아, 간다. 너도 가봐. 왜 못 가냐? 왜 못 가지? 어? 왜 못 갈까요? 여기는 갈 수 있잖아. 근데 왜 여기는 못 갔지? 이상하네. 여긴 갈 필요 없어. 취소, 취소. 야, 백. 백 어떻게 해? 어떻게 돌리지? 취소, 취소. 취소를 못하나요? 체인지. 안 돼. 한번 가면 끝이에요. 수달대디님, 버블코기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아, 한번 가면 끝이야. 이런. 자, 내정을 한번 해보죠. 오케이.
음흠. 지금 이거를 못 먹잖아, 이 별들을. 이건 우리가 먹은 별이고. 버블코기님 추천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그렇다면 아하, ship design도 할 수 있구나. Tutorial이 너무 많아. <laughs> 리서치. 그래, 연구하자. 야, 연구 트리가 왜 이렇게 많어? Exploration. 그렇지. 정찰. 예, 밑에가 개척이네요. 음흠. 뭐 생산 안 해도 되나? 히어로가 없어. 음, 뭘 생산해야 되나? 이거는 이주하는 거 아니에요? 이주? 요 첫 번째 거 이주죠. 도그베이비님 추천 감사합니다. 예, 눌렀습니다. 아하. 타입이 정글이고.
배를 생산해야지. 좀 센 배. 음. 다 인간종만 하셨구나. 음흠. 개척선이요? 개척선이 요거 아니에요? 개척선이 요거 아니야? 아닌가? 아, 행성인구 한 명 준다고요? 개척선 뽑으면 뭐가 좋죠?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어, 뭐야? 아니, 아니. 왜, 왜. 음흠. 아, 이게 missionary가 개척선인가? 예, 그런 것 같아요. 한번 턴을 끝내보죠. 다시 돌아. 어, 도착했네? 나 여기로 가. 어, colonizable. 점령 가능한데? 점령 어떻게 하지? 음, 점령을 어떻게 할까? 뭘 보냈지? Truth Seeker. 전투선이네요, 전투함. 다시 돌려야겠다. 아, 일로 가면 되겠네, 바로. 이게 missionary ship이니까 여기 도착한 다음에 일로 가면 되겠다. 여기 개척선이에요. 오케이. 예, 그럴 것 같아요. 해보겠습니다. 얘가 여기로 도착. 오, good. 자, 점령 가능한 행성 있나? Colonizable. 여기 있다. Colonize.
아, 그래요? 컴퓨터도 실시간으로 같이 행동을 한다고? 대박인데? 오호. Red Supergiant. 엄청 큰 행성을 찾았대요. 그래? Missionary ship을 좀 많이 뽑아야겠다. 개척선. 영웅 어떻게 뽑죠? 아카데미. 비용이 많이 드는데? 식량 생산. 싸움 잘하고, 식량 생산 잘하고. 얍! 이렇게 뽑아봅시다. 뭐야, 왜 못 뽑아? 아, 더스트가 없네? 돈이 없다, 돈이 없어. 그래요, 돈이 없고요. 어? Missionary ship은 사라진 건가? 툰드라. 얘는 그럼 열로 보내야 되나? 다음 턴에? 열로 보내야 되나? 아, 방금 뽑은 애를, 아, 못 뽑았지, 참. 걔를 성계 관리자로. 그렇군요. 이리로 갈 수 있나? 못 가고요. 갈 수 있다 없다를 좀 알려주지. 아, 이렇게, 이렇게 되면 갈 수 있는 거고, 이, 이렇게 되면 못 가는 건가? 아하, 그렇군요. 자, 집으로 가자. 예, 됐어. 인구가 어떻게 늘지? 인구를 늘리려면 어떻게 하지? 이샤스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돌아와. 오케이, 돌아오고요. 자, 이십육 원이 됐으니까 영웅을 뽑아보겠습니다. 얘를 뽑아서 고용을 하고 Assign to system. 여기. 그치. 오케이, 됐어. 건물 지을 때마다 경, 경험치를 주니까, 아하. 네, 알겠습니다. 음. 여기는 왜 점령을 못하지? Missionary 하나를 만들고 건물을 그럼 하나 지어야겠네요. 이게 건물인가? 이게 건물인가요? 음... 이게 건물이라고요? 아, 건물은 어떻게 짓죠? 음, 멀티는 아니에요. 멀티 지금 하면 초발리죠. 하나도 몰라서. 건물을 지을 수 있어요? 건물 못 짓잖아. 세이브포인트님, 네이모님, 니솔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건물을 어떻게 짓는지 모르겠네. 아, 과학력이 없어서요. 그럼 과학력 증폭을 시켜야지. 음, 요 과학력. 어? Colonizable. 어, 여기 하나 더 해야겠다. 여기도 하고, 여기도 하고. 여기는 왜 못 가지?
네, 지금은 기술을 많이, 지금 기술이 없어서 건물 지을 게 없나봐요. 그런 것 같습니다. 얘는 이거 생산 다 끝냈니? 일 턴 남았고요. 여기도 연구. 연구를 팍팍 합시다. 네, 아까랑 다른 게임이죠. 들어가. 아, 들어갔구나. 근데 공업력 영구로 돌린 다음에 다시, 다시 안, 그, 다시 취소할 수 있잖아요. 예. 새로 개척 가능한 행성이죠. 어? 할 수 있네? 할 수 있잖아. 여기도 개척선 하나 보내고, 여기도 하나, 여기는 못하네. 여기 하나 보내면 되겠네요. 예, 그런 것 같습니다. 여기 삼 턴 걸려서 개척을 한다고 돼 있네요. 예, 처음이라 인터페이스가 익숙치 않아가지고. 연구. 연구, 연구. 이게 지금까지 colonize 못했던 애들을 colonize 하려면 요거 찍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공기정화? 대기정화? 그쵸? 세이브포인트님 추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걸 대기정화를 찍어야 여기 지금 colonize 못하는 요런 행성들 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가스 meteorite 이런 거, 가스 메테인 이런 거, 이런 거. 대기정화를 해야 저런 걸 할 수 있는 거 아닌가? 제 추측이 맞는지. 여긴 못 간다. 아, 극지행성. 그럼 우리 극지행성 있나? 어, 여기 아크틱. 음, 그렇군요. 이거 뭐야? 어, 됐어. 아직 그거 할 단계가 아니야.
해보면 뭐 알겠죠. 해보면 알 겁니다. 칠 턴 남았고요. 오케이, 턴을 좀 팍팍 넘겨보죠. 글쎄요, 목표가 뭘까요? 어, 여기 점령됐다. 여기는 Arid. Arid Planet. 여기네. 됐어. 예, 화난거북이님. 말씀하세요. 예, 이빨 디엘씨. <laughs> 삼 점 육 살아요? 너무 비싸게 파는데? 흑익천사님 어서오세요. 애초에 그 고티 버전에 같이 내줘야 되는데 저는 거기 디엘씨는 사고 싶지 않아요. 어이가 없어. 왜냐면 고티 버전을 살 때 다들 디엘씨가 다 들어있을 거라고 예상하잖아요. 아니, 상대적으로 비싼 거죠. 왜냐하면은 보통 고티 버전 살 때 다 들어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사지. 이건 뒤통수잖아요. 그래서 마음에 안 들어요. 파라독스, 그쵸. 파라독스 게임도 굉장히 복잡하죠. 여긴가? 오케이, 여기도 됐고요. 다음에 여기도 연구를 해라. 만들 게 없잖아, 딱히. 아, 터졌어요? 이거, 이거. 제가 한번, 제가 한번 언제 껴가지고 농장을 해줘야 되는데. 농사를 지어줘야 되는데. <laughs> 아, 왜 그러세요? 자, 나왔고요. 오케이. 그래서, 어, missionary 어디 갔냐? Missionary ship 방금 나왔잖아. 어.
그렇지. 부대로 만들었고요. 여기를 확장하러 가겠습니다. 아, 여기 확장 안 되잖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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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확장 안 되잖아. 아이씨. 취소, 취소. 왜요? 노바실드 좋잖아요. 영원한 낙원님, 플레임월님, 플랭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아, 잘못 움직였어 이거. 잠깐, 여기는 이게 나올 필요가 없는데 그럼? 취소. 취소하고 차라리 이거. 노바실드 저는 쓰면서 굉장히 좋다고 생각했는데 글쎄요. 그치, 연구. 게딱지에 밥 비벼 먹는 거 전 진짜 좋아하는데 <laughs> 싫어하시는 분도 계시구나. 어빌리티, 노동력, 디펜스? 노동력이지. 응. 어, 뭐야, 또 있어? 또 노동력, 또 노동력. 그래, 노동왕이 되어라. 노동왕. 게에다가, 예, 게딱지에 밥 비벼 먹으면 진짜, 와, 저, 그 말 나오니까 진짜 먹고 싶네. 플리비키스님 어서오세요. 자, 도착해라. 아, 게살도 싫어하세요? <laughs> 자, colonize. 어디를 먹지? 어디가 낫지? 여기가 낫나? 여기 연구력 되게 좋은데? 연구력 좋은 데냐 아니면 여기냐? 여기부터 한 다음에 여기 생산력으로 저쪽을 colonize 하는 게 좋겠네요. 됐어. 여기를 colonize, 어, 아크틱이 안 돼 있구나. 여기가 툰드라.
툰드라 행성이고, 골드티님 반갑습니다. 음, Colonize Arctic. 이게 아직 안 됐지. <laughs> 기계는 치킨을 튀긴 기름을 <laughs> 먹어야 된다. 그런 이론이. 돈이 쌓였는데 한번 더 고용을 해볼까? 팔십 원? 왜 비싸졌어? 너는 여기 요 행성으로 가라. 그렇지. 여기. 노동이야, 노동.